132. 순, 순, 갈, 갈, 알. 열흘 순. 날을 묶어 싼 단위인 열흘이니 열흘 순.
순간, 순간, 순보, 순보, 상순, 상순, 칠순, 칠순.
따라 죽을 순. 죽은 뒤 열흘 안에 따라 죽으니 따라 죽을 순.
순교, 순교, 순국, 순국, 순애, 순애, 순직, 순직.
어찌 갈, 그칠 갈, 다할 갈. 해를 피해 둘러싸인 곳에 사람이 숨으면 어찌 더위가 그쳐 다하지 않겠는가 해서 어찌 갈, 그칠 갈, 다할 갈. 마를 갈. 물이 다하여 마르니 마를 갈.
갈망, 갈망, 갈증, 갈증, 고갈, 고갈, 해갈, 해갈.
뵐 알, 아뢰 알. 말을 다하려고 뵙고 아래니 뵐 알, 아뢰 알.
알고, 알고, 알현, 알현, 배알, 배알.